그 다음에 6번을 좀 보겠습니다. 자, 운반 작업을 하는 젊은 근로자의 약한 손, 오른손잡이의 경우 왼손이겠죠? 40kg다. 이 근로자가 무게 10kg인 상자를 두 손으로 들어 올릴 경우 적정 작업 시간은 몇 분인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근데 공식을 거기 줬어요. 원래 공식을 안 줘도 됩니다. 일단 적정 작업 시간을 계산하려면 뭐야? 퍼센트 MS를 계산해야 되죠, 우리. 그러면 최대 힘, 밑에 최대 힘이니까는 어떻게 돼? 약한 손이 40이니까 강한 손은 무조건 40이 되겠지. 그 두 손으로 10kg를 들어 올린 거죠. 이게 두 손이고 두 손에 대한 개념 10. 뭐 단위는 신경 안 써도 된다 그래서 교재에는 40분의 반만 쓴 거예요. 40분의 5로 곱하기 100을 하면 12.5% MS. 그러면 이제 적정 작업 시간은 자, 분으로 계산하라 그랬어. 근데 이 식은 뭘로 만들어 놓은 거야? 초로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니까 나중에 단위 환산을 하셔야 돼요. 671120 곱하기 퍼센트 MS의 마이너스 2.222승이죠. 그러니까 12.5에 마이너스 2.222. 그러니까 요걸 계산했더니 얼마가 나왔냐면 2451 2451.69 sec. 근데 이거의 답이 아니죠. 요거 없다면 요거의 기본적인 단위는 sec잖아. 근데 이제 분으로 계산하라 했으니까 1분은 60초. 정리하면 40.86 분이 되는 겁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